두 달 전만 해도 절망했습니다. 두 달 전만 해도 절망했습니다. 지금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썩어 빠진 놈들이지만은 촛불이 KBS 공영을 지켜줍니다.
마이크 마이크.
엠비가 지켜줍니까?
국민이 지켜줍니다.
엠비가 엠비가 하는 짓이 뭡니까?
국민이.
모든 언론사의 특권을 언론사 사장으로 가져갔습니까? 이런 이런 썩어 빠진 엠비 정부가 언론 장악을 누가 지켜줍니까? 촛불이 지켜줍니다. KBS는 가장 치열한 전쟁터의 한복판입니다. 엠비 정권과 민주세력의 첨예하게 부딪히는 한복판입니다. 여러분이 나왔습니다. KBS가 가장 첨예한 싸움터입니다. 누가 언론을 잡느냐? KBS 가장 약한 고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엠비는. KBS 스스로 자생력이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저 현상윤입니다.
아, 근데 왜 그래요?
뭐, 저 KBS 직원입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근데 여기
현상윤 피디입니다. 저는 여기 나오고 수모 세력이 KBS를 장악하려고 있습니다. 권력이 예전에 보지 못한 무자막지한 공안수법을 써가지고 온갖 세무조사, 국세청 조사, 감사원 감사, 이런 구시대 공안 공작 정치를 통해서 KBS를 장악하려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절대 반대합니다. 촛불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희망을 갖습니다.
촛불 믿죠?
믿습니다.
네, 그럼 됐습니다.
쉬운 셋입니다.
지금 담당, 담당.